대종경 제사 인도품 십칠 장, 인도품 십칠 장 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공주 사례기를 제가 저번에 이웃집 가난한 사람에게 약간의 보시를 하였었더니 그가 그 후로는 저희 집 일에 몸을 아끼지 아니하오니 복은 지을 것이 없고 지으면 받는 것이 그와 같이 역력함을 알았나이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복을 지으면 받아지는 이치는 알았으나 잘못하면 그 복이 죄로 화하는 이치도 아는가. 공주 사례기를 복이 어찌 죄로 화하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지어놓은 그 복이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지은 그 마음이 죄를 짓는 마음으로 변하기도 한다 함이니, 범상한 사람들은 남에게 약간의 은혜를 베풀어 놓고는 그 관념과 상을 놓지 못하므로 저 은혜 입은 사람이 혹 그 은혜를 몰라주거나 배은망덕을 할 때에는 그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몇 배나 더하여 지극히 사랑하는 데에서 도리어 지극한 미움을 이뤄내고 작은 은혜로 도리어 큰 원수를 맺음으로 선을 닦는다는 것이 그 선을 믿을 수 없고 복을 짓는다는 것이 죄를 만드는 수가 허다하나니, 그러므로 달마께서는 응용무념을 덕이라 한다 하셨고 노자께서는 상덕은 덕이라는 상이 없다 하셨으니 공부하는 사람이 이 도리를 알고 이 마음을 응용하여야 은혜가 영원한 은혜가 되고 복이 영원한 복이 되어 천지로 더불어 그 덕을 합하게 될 것이니 그대는 그 상 없는 덕과 변함없는 복을 짓기에 더욱 꾸준히 힘쓸지어다. 이웃 이공주 선지님과 대종사님의 그 대화 내용이죠. 예, 이공주 선지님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부가 있으신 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가난한 사, 이웃집에 가난한 사람한테 좀 도움을 준 거죠. 예, 금전적, 하여튼 물질적 도움을 준 거죠. 그러고 나니까는 그, 그 사람이 이공주 선지님 막, 막 와가지고 뭔 일만 생겼다면 막 열심히 도와주고 그냥, 예, 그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는, 아, 복 지으면은 확실히 복을 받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내가 복을 지었더니 그게 확실히 나한테 돌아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대종사께서는, 어? 복이, 복 짓는 이치는 알았는데 그 복이 죄로 변화되는 것은 알았나? 그랬더니 복이 어떻게 죄로 하든, 죄로 변합니까? 그랬더니 복이 죄로 된다는 게 아니라 복을 지었던 그 마음이 죄를 짓는 마음으로 변한다. 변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복이, 복, 복 자체가 바뀌는 게 아니라, 복이 죄로 바뀌는 게 아니라, 복을 지었던 그 마음이 바뀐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물질적 보시를 했으면 그 물질이 사라져가지고 뭐, 뭐 종이 조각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베풀었다는 그 사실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베풀었다는 그걸로 인해서 내 마음은 또 하나의 상이 남고 다른 상황이 됐을 때는 그 베풀었다는 마음이 마음 때문에 죄를 짓는 마음으로 변하게 되는 수가 이제 많다는 거죠. 그 대종사께서는 이제 그러한 것이 이제 허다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세요. 너무 많아요. 그런, 그러한 그 죄가 복으로 바뀌는 그러한 경우는. 그러니까 인과의 세계에서는 어떤 것도, 어떤 것도 머물러 있지 않아요. 항상 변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느낌 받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 교도님들께서, 아, 우리 손주가 이번에 아주 좋은 대학교를 갔다. 또는 이번에 또 우리 자식이 일이 잘 풀렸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난, 저는 한편으로는 딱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닌데, 아, 이제 그럴 때 더 조심하고 겸손해야 됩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근데 안 해. 안 해. 초칠까 싶어가지고. 괜히, 어우, 씨, 괜히 뭐 잘 됐으면 친, 어, 그래야 되는데, 걷다 대고 괜히 초치는 말을 하고 이러, 이렇게 받아들일까 싶어서 얘기 안 해요. 네. 근데 대종사님의 교법 안에는 이제 길한 일을 당할 때 흉한 일을 발견하고 흉한 일을 발할 때 길한 일을 발견하여 길흉에 끌리지 아니할 것이요. 이제 이렇게 법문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길흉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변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딘가에도 자꾸 이제 그 일희일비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항상 좋은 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또, 어, 마음을 잘 챙겨가지고 이것이 어떻게든 변할, 변할 수 있다는 그러한 그 생각을 가지고 임해야 되지, 자만하거나 또 오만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교도님들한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 어, 근데 이제 무조건 잘 됐다고 하면, 아이고, 잘했네요. 그냥 좋겠습니다. 그냥, 아유, 계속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는 거지. <laughs> 그 좋아할 일이, 좋아, 좋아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좋지만 세상 모든 이치는 변합니다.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더 겸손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말하면 좋아할 사람 없어요. <laughs> 자, 보세요. 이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관념과 상이에요. 관념과 상. 관념과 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것을 해놓고 난 다음에 머릿속에 그걸 기억으로 갖고 있거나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거나 이런 게 관념과 상이에요. 아.
그것이 없으면 뭡니까? 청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관념과 상을 없이 한다. 관념과 상을 놓아야 된다. 그걸 놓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놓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 못 한단 말이에요. 관념과 상을 어떻게 놓습니까? 놔야지 놔야지 생각하면 그것도 붙잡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놓냐고. 그냥 청정하게 하는 거예요. 청정한 마음 상태를 <laughs> 유지하는 거예요. 그게 관념과 상을 놓은 자리예요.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아, 관념과 상을 놓아야 되는구나. 그러면 관념과 상이 없는 자리로 들어가면 돼요. 근데 관념과 상을 놓아야지, 놓아야지, 놓아야지 하고 있으면 그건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공부는 실제 자기의 경지와 대종사님의 법문과 하나됨의 차원에서 이해되는 겁니다. 그 머릿속에 기억이나 어떤 이해의 사, 차원에서 놔버리면 그것은 예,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니에요. 예, 그냥 법문 이해하고 전달하는 전달자밖에 안 되지 진짜 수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종사께서 이렇게 표현하세요. 선을 닦는다는 것이 그 선을 믿을 수 없고 복을 짓는다는 것이 죄를 만드는 수가 허다하나니. 선을 닦지만 그 선을 못 믿어. 못 믿을 선이야. <laughs> 예, 복을 짓지만 그것은 믿지 못할 복이야. 어, 그 복, 복은 복, 온전한 복이 아니라 반드시 저만큼에다가 죄의 요소를 달고 있는 복이야. 선이라고 아무리 하지만 그 선은 언제든지 악으로 변할 수 있는 선이야. 아, 우리가 그렇게 산다니까요. 진짜 그렇게 살아요. 그 대종사께서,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정말로 진짜 제대로 된 공부길을 아는 수행자 같으면 그런 사람들하고 관계, 인간관계에서 주고받는 것이 있었을 때는 어, 마음 편하게 아마 그렇게 수용하시겠지만, 우리가 아까 인도품 십육 장에서도 봤듯이 그렇지 못한 일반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자기가 뭔가 했다고 하는 것이 전부 다 죄로, 저만큼의 그 죄로 변할 요소를 다 품고 있는 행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종사께서는 그러한 모든 그 중생들이 하는 그런 선업이라든가 복의 행위들이 그 온전하게만 받아들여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 안목에서 보면. 자, 달마는 응용무념을, 응용무념을 덕이라 했다. 상덕은 덕이라는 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용무념이 뭡니까? 육근을 작용할 때 청정한 자리를 드러내고 사는 게 그게 응용무념이에요. 무념의 경지를 항상 드러내는 게 그게 응용무념이에요. 볼 때 무념이고, 들을 때 무념이고, 생각할 때 무념이고, 뭔가 줄 때 무념이고, 받을 때 무념이고, 복 지을 때 무념이고, 복 받을 때 무념이고. 예. 그때 무념은 뭐냐? 지금 이 이야기를 알아듣고 청정한 그 자리가 그게 무념이에요. 이것 말고는 뭐가 없어, 사실은. 사실은 응용무념의 다 다른 버전들이지, 주고받는다고 해봐야. 항상 응용무념이면은 주고받음이 없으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 이 도리를 알고 이 마음을 응용하여야, 이 도리를 알고 이 마음을 응용한다. 이 도리가 뭐예요? 뭘 응용해요? 이 마음. 이 마음은 뭐예요? 아시겠죠? 예. 청정한 게 이 도리이고 청정한 게 이 마음이야. 그죠? 이 도리를 알고 이 마음을 응용하여야 은혜가 영원한 은혜가 되고 복이 영원한 복이 되어 천지로 더불어 그 덕을 합하게 될 것이니, 그대는 그 상없는 덕과 변함없는 복을 짓기에 더욱 꾸준히 힘쓸지어다. 상없는 덕, 변함없는 복. 상없는 덕은 뭐죠? 덕을 짓되 청정한 마음으로. 그 상없는 덕이고, 변함없는 복은 뭐죠? 복을 짓되 변함없는 자리로 복을 짓는 거예요. 그게 변함없는 복이에요. 그리고 앞, 그 앞쪽에 보면 영, 어, 은혜가 영원한 은혜가 되고 복이 영원한 복이 되어 천지로 더불어 그 덕을 합하게 된다. 이때 천지는 뭐예요? 뭔가 천지와 더불어 덕을 합한 경지가 어떤 거예요? 천지가 뭐예요? 청정한 이게 천지예요. 천지와 더불어 덕을 합했다는 것은 뭐냐면 덕이 천지고 천지가 덕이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가 지금 요 천지를 알면은 그게 큰 자리고 그게 덕이고, 예, 덕과 합한 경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덕이 따로 있고 덕과 합한 따로 경지가 있는 게, 천지가 따로 있고 덕이 따로 있어서 덕과 천지가 만나는 요런 걸 상상하면 안 돼요. 천지와 더불어 그 덕을 합했다 그러는 건 뭐냐면 천지와 덕이 한 자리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천지와 덕이, 천지와 덕이 한 자리인 것이 뭐냐? 청정한 이거예요. 됐죠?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복짓기를 바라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 입기를 바라고, 또는 그 은혜와 복이 영원하기를 바라고, 이제 이렇게 바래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는 원인은 하나밖에 없어. 모든 것이 상의 근원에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것은 다 변해. 그러나 변함없는 자리의 근원에서 복을 지으면 영원하다고. 영원하다고. 그 변함없는 자리가 청정한 이 자리죠. 예, 그러니까는 인도품 십칠 장의 이야기도 결국은 영원한 그 복과 덕의 길에 대한 말씀이신데, 결국 영원한 복과 덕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영원한 자리에 근원해야 된다. 지금 이 말이에요. 그죠? 영원하지 않은 것은 뭡니까? 생각이잖아요. 상, 관념. 영원하지 않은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이 근본되어 가지고 복을 짓고 덕을 지으면 바뀌고, 복과 덕이 나중에. 영원한 건 뭡니까? 상 없는 자리, 관념 없는 자리, 청정한 이 자리에 근원돼 가지고 복과 덕을 지으면 그 복과 덕은 영원히 가고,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복과 덕이 영원히 간다. 이런 말은 뭐냐면 내가 지어놨던 그것의 본질이, 지어놨던 그것이 변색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복은 복대로, 또는 여기 이제 덕은 덕대로 내가 뭔가 지었어. 그러면 그것이 내가 후일에 변색될 일이 없어. 왜냐하면 그 바탕이 청정한 데다가 그걸 세웠으니까. 그래서 영원히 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러기 때문에 이 청정한 기반에서 무언가를 또 하고 하고 했을 때 이제 그렇게 그 복의 길로 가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죠. 청정한 자리에 근원되어 있기 때문에 옆으로 새끼 셀 일이 없어요. 흔들리지를 않으니까. 근데 흔들리는 마음을 가지고 기반으로 해가지고 복과 덕을 아, 쌓게 되면은 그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같이 흔들려요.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기반이 뭐냐, 복의 기반, 덕의 기반이, 은혜의 기반이 청정한가? 네, 지금 청정하시죠? 네, 그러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 하시죠? 편안한 상태가 청정한 건 아니지. 편안한 상태는 움직이고 있는 상태지. 요란한 상태도 움직이는 거고 고요한 상태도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 청정한 것은 고요함을 드러내는 상태지. 고요할 때도 항상 고요함을 드러내고 있고 시끄러울 때도 시끄러움을 드러내고 있는 그 자리지.
거기 헷갈렸어?
아, 공부를 몇 주 놓쳤더니 이 모양이 됐습니다. <laughs> 다시 말해. 역시 공부는 쉬면 안 돼.
그죠.
네, 감사합니다.
그건, 그건 헷갈릴 일이 아니에요. 그, 그건 헷갈릴 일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거하고 섞이질 않아요. 그리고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러다고 해서 끊어지지 않아. 음, 그건 이제 내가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거에, 그런 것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동시에 드러나고 있다는 걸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괴로움과 동시에 괴로움을 초월해 있어, 우리는. 그게 원래 우리 존재예요. 행복함과 동시에 행복함을 초월해 있다고. 그러니까 그 바탕을 볼 수가 없다면 그러면 공부가 없는 거예요. 편안할 때도 공부 없는 거지. 편안한 거지, 그냥. 편안할 때 공부가 있었어야 요란할 때 공부가 있지. 편안하고 요란한 건 둘 다 생멸경계인데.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저 사람이 공부길을 잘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나름대로 막 불생불멸 얘기해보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요란할 때는 어떻게, 요- 편안하고 일 없고 한가하고 경계 없을 때는 공부 어떻게 합니까? 그때 공부가 있다는 걸 확실히 알면은 그런 공부길 잡은 사람이에요. 근데 요란할 때는 공부가 없다가 하우 저는 요란한 아니 저 편안할 때는 공부가 없다가 어, 요란할 때는 공부를 했다. 요란한 걸 편안함으로 돌렸다. 그러면 거긴 공부가 아니야. 성품에 대한 이해가 없는 공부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성품에는 성품에서는 좋은 것만 나오지 나쁜 게 안 나온다고. 성품에서 왜 나쁜 게 안 나와? <laughs> 선악이 나오는 자리가 성품인데 왜 성품에서 그 성품을 갖다가 생멸심으로 이해하고 있는 거야. 좋은 걸로. 네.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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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보면 성품에 대해서 오해를 가지고 생품을 생멸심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걸 자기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공부 꽤나 했다는 사람들은 주로 했다는 사람들이 그래요. 어떻게 성품에서 안 좋은 게 나오냐고. 성품은 좋고 안 좋은 게 없어요. 성품을, 성품에서 나온 것들이 좋고 안 좋, 좋고 안 좋은 것을 분, 좋고 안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성품짜리가 아니에요. 성품의 것이 아니라고. 성품에서 튀어나온 생멸심이지. 성품은 좋은 게 아니라는데, 아니라니까. 좋은 걸 내보내는 자리가 아니야. 좋은 것을 탄생시키는 자리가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야. 성품을 좋은 거라고 인식하면 그것은 벌써 성품을 생멸심으로 간주한 거예요. 성품은 좋고 싫음을 초월해 있는 거예요. 옳고 그름도 초월해 있는 거고.
이롭고 해로움도 초월해 있는 거고. 그 안에는 없어. 우리가 생, 생각이나 사고의 차원에서 아무리 좋은 걸 찾아도 성품은 못 설명해요. 왜냐하면 그건 거기에 속하는 물건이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청정한 자리하고 불세, 청정한 자리, 청정, 그 내가 아무리 화나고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러고 그냥 억울하고 이런 마음이 들어도 바로 그 자리가 청정하다니까? 지금 저 얘기를 듣고 있잖아요. 이 자리가 청정하잖아. 이렇게 하면 알아듣잖아요. 지금 요 듣는 그 자리가 청정하잖아. 화난 그 자리도 이렇다니까? 억울한 그 자리가 이래요. 그러니까 억울해도 공부가 있어. 성품을 알고 공부하면. 그래갖고 공부를 꾸준히 하다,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역량이 잘 생기면은 내가 이제 그 마음에 집중하는 힘이 커지게 되면 그 바탕의 힘이 내 삶의 중심이 딱 돼요. 예전에는 비중적으로 생멸심이 훨씬 컸어. 비중이. 그렇게만 살아왔어. 원래 두 자리가 공존하는 자리잖아요. 근데 생멸의 비중이 컸는데 어느 순간 바탕의 비중이 커졌어. 불생불멸이. 어. 그러면 딱 달라요. 그때부터는. 옮겨 다니는 게 자유로워. 내가 이 자리를 딱, 이 자리로 탁 옮겨 타는 순간 싹 사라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오래 연, 연마를 오래 해야지. 지금은 이렇게 공존하고 있, 있다가 요것이 커지면 요걸, 요걸 놓쳐버리고 이쪽에 쏙 쏠려 있잖아요. 나중에 지나고 나면 아, 이거 아는 자리가 그거였는데 이제 이렇게 안다고. 뒤늦게서 후회하면서 이제 그때 안다고. 그런데 나중에 이제 공부가 커지면 이것이 아무리 그래도 이놈이 안 떠난 줄 알아. 화가 나도 여기서 또 화가 나고 있어. 그래서 바탕이 짱짱해요. 네, 그래서 이 바탕, 기본 바탕이 짱짱한 상태에서 화가 났다가 좋았다가 싫었다가 계속 이래. 반짝반짝반짝해. 그래도 이놈이 항상 있어. 그러니까는 이놈에 기대고 있으니까 이놈은 일어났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왜냐면 얘는 생멸이 부-, 부-, 본질이니까. 생멸이 본질이니까. 그래서 생한 것은 반드시 멸하거든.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야. 근데 얘는 안 떠나. 그래서 고통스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얘를 놓치고 이쪽에 훅 끌려가가지고 지금 이것이 본질이라고 믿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괴로운 거지. 즐겁고 괴로움 속에 있는 거지. 그건 성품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인도품 십칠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복을 지었는데 복을 지어도 여기서 복을 지어. 복은 지었잖아요. 뭐 사라졌잖아.
그죠? 그 다음에 또 뭔가 또 사람들한테 또 뭔가 친절하게 대했고, 뭐 물건도 주었고, 뭣도 했고, 막 좋은 거 많이 했어. 근데 다 여기서 일어나고 사라졌잖아. 그죠? 이거 끝이라고. 이게 상이 없다고. 그런데 상이 있다는 건 뭐냐면 이것이 뭔가 일어났어. 복을 지었어. 얘를 놓치고 얘에 집중한 거야. 그럼 여기에서는 인과적 파생이 있는 거야. 인과적 파생이. 뭔 말인지 이해가 되잖아요. 복을 지었어. 얘에 머물러 있으면 복을 짓고 끝난다고. 상이 없어. 그러니까 복을 지었던 놈은 영원한 복이야. 얘를 건드리지 않아요. 영원한 복이야. 복을 지었으면 그걸로 끝났다고. 그러니 영원한 복이야. 얘가 변하지 않아. 근데 복을 딱 지어놓고 복은 지었는데 얘는 없어. 그 복만, 복을 지었어. 근데 얘는 변해, 안 변해? 변한다고. 여기에서 모든 게 파생돼. 감정이 파생되고 가치관이 파생이 되고. 그러니까 우리의 공부의 본질은 일어나고 사라지는 놈을 잘 다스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전에 얘 바탕을, 청정한 바탕을 놓치면 안 돼. 이게 본질이에요. 네, 영원한 복이라는 것은 내가 지어놓은 것이 그대로 그 가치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이걸 훼손시킬 일이 없어. 내가 변하지 않으니까. 본질이 그대로니까. 근데 생멸하는 놈은, 생멸하는 나는 얘를 변화시킨다고. 내가 개입하거든요. 여기에다가 다른 가치를 부여하고, 처음에는 좋았는데 나중에는 안 좋은 가치를 부여하고 막 그러면서 이놈을 변화시킨다고. 그럼 영원한 복이 아니라고 얘는. 이해가 되세요? 음, 그러니까 공부를 꾸준히 안 해서 그래. 더 집중해야 돼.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 내가 만약에 끌림이 없잖아요. 내가 끌림이 없으면 예를 들면 누군가가 나를 갖다가 약간 음해하는 말을 해서 내가 억울했어. 음해하는 말을 했, 음해하는 말을 했잖아요. 나하고 내가 전혀 생각해보지도 못한 말을 나한테 해가지고 내가 너무 굉장히 억울한 상태가 됐어. 그랬다 하더라도 마음이 청정한 게 기반이 탄탄하면 금방 빠져나와. 그 순간에 흘러갔어도. 그래가지고 그렇게도 생각하나 보지 뭐. 끝. 더 생각이 흘러가지 않아. 뭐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나 보지. 끝. 근데 이 청정함이 없으니까 어때요? 한 생각이 나왔고 한 생각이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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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서 끝나지를 않아. 계속 여기 영향을 미쳐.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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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에. 아니 부모님하고 같이 가가지고 글을 해야 되겠다. 나름대로 지혜로운 생각을 하고 뭔가 현명한 생각을 해가지고 뭔가 생각을 했어. 그럼 그걸로 끝났어야지. 근데 거기에서 다른 것이 들어오는 순간 이것이 막 천차만별로 오만 가치가 다 창출이 됐네.
이것이 똑같은 내가 한 생각을 냈지만 그 한 생각, 좋은 생각이 영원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런 거잖아요. 좋은 가치도 영원하지 못한 게 이런 거잖아. 난 좋은 생각을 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알지도 못하고 비난을 하니까 이것이, 이것 때문에 오히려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됐고 이것 때문에 나를 고-, 고통스럽게 만들었잖아. 처음에 좋았던 생각이. 그런데 좋았던 생각이 일어났어. 그리고 청정해. 누가 건드렸어? 얘는 이미 사라지고 없어. 얘가 지금 뭔가 누군가가 안 좋은 말을 거기다 대고 또 뭔가 융-, 융단 폭격을 했어. 근데 그놈도 사라지고 없어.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자, 말은 쉽지. <laughs> 말은 쉽지. 근데 사실 실천도, 실-, 일상에서의 실천이 꾸준히 이어지면 실제로 그런 경계가 나오면 그게 돼요. 생사의 문제도 그렇게 되더라고. 우리 교도님들 보면 그게 되나 보더라고. 네. 그리고 그렇게 되는 사례들을 내가 많이 들어요. 질이 근본적으로 규모 자체가 마음의 규모 자체가 딱 달라져. 질적 변화가 일어난다고요. 질적 변화가. 우리가 그만큼 간절하지 않아. 음, 솔직히 그만큼 간절하지 않아. 더 간절하게 하셔야 돼요.